안녕, 친구들. 오늘은 여름밤의 불청객 모기를 시원하게 날려버릴 핵꿀팁을 가져왔어. 바로 우리 몸에도 환경에도 착한 모기 퇴치제를 만드는 거지. 준비물은 생각보다 간단해. 먼저 모기가 싫어하는 향을 가진 에센셜 오일들을 준비해줘. 시트로넬라, 레몬 유칼립투스, 라벤더 오일 같은 것들이 좋아. 다음은 정제수, 그리고 에센셜 오일이 잘 섞이도록 도와줄 에멀전, 마지막으로 스프레이 용기가 필요해. 자, 이제 만들어 볼까? 스프레이 용기에 정제수를 넣고 에멀전을 조금 넣어줘. 그 다음 에센셜 오일을 떨어뜨리는데 너무 많이 넣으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주의. 보통 100ml 기준 에센셜 오일은 1020방울 정도가 적당해. 이제 뚜껑을 닫고 잘 흔들어주면 끝. 참 쉽죠? 이 퇴치제는 모기뿐만 아니라 숲모기나 다른 벌레들에게도 효과가 있다고. 게다가 시중에 파는 퇴치제보다 훨씬 안전하고 향기도 좋아서 기분까지 좋아진다는 거. 만약 집에 에센셜 오일이 없다면 걱정 마. 계피나 말린 라벤더를 물에 넣고 끓여서 식힌 물을 사용해도 돼. 효과는 조금 덜할 수 있지만 그래도 꽤 괜찮을 거야. 자, 이제 모기 퇴치제도 만들었으니 올여름은 모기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내자고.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봐줘. 그럼 안녕.